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백송TV 강지식 변호사입니다.
안희준 변호사입니다.
요즘 길거리에 보면 전동 킥보드가 굉장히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가끔 뉴스에 전동 킥보드로 인한 안타까운 사고도 수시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전동 킥보드 관련 교통사고가 나거나 잘못을 하면 어떤 처벌이나 불이익이 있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에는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 변호사님, 전동 킥보드라는 게 무엇을 말하는 거죠, 법률적으로?
네. 예, 전동 킥보드는 도로교통법에서 개인형 이동장치의 한 종류로 봅니다. 개인형 이동장치는 원동기 장치 자전거 중에 시속 25km 이상으로 운행할 경우에 작동되지 않고 차체 중량이 30km 미만이어야 합니다. 좀 말이 좀 어려운데요. 쉽게 말씀드리면 도로교통법에서는 전동 킥보드를 작은 오토바이와 자전거의 중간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경우 어떤 때는 오토바이로, 어떤 때는 자전거로 봅니다.
자, 그러면 전동 킥보드를 운전면허 없이 운전을 했다.
네.
그러면 처벌을 받나요?
전동형 킥보드도 원동기 장치 자전거이므로 적어도 원동기 장치 자전거 면허를 받아야 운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중고등학생은 이 면허가 없이 킥보드를 운전하고 있는데 모두 다 처벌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원동기 장치 자전거 오토바이는 이제 16세 이상만 딸 수 있기 때문에 16세 미만의 그 중고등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 전동 킥보드도 운전하면 안 되는군요.
네. 예, 맞습니다. 만약 면허 없이 전동형 킥보드를 운전하는 경우에는 20만 원 이하의 벌금이나 범칙금 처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동 킥보드를 운전하다가 단순히 단속된다면 범칙금 10만 원을 받지만 사고가 나면 형사처벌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이제 말씀하실 때 이 전동 킥보드가 오토바이하고 자전거하고 약간 중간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는데, 그러면 전동 킥보드로 인해서 사고를 났을 경우에 이것도 우리가 얘기하는 교통사고인가요?
예. 예. 네, 맞습니다. 전동 킥보드로 인해서 사람이 다치거나 재물이 손괴되면 교통사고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전동 킥보드 사고 시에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서 정한 보험 가입이 안 되어 있다면 단순 과실사고라 하더라도 반드시 합의를 해야 처벌을 받지 않습니다.
그러면 전동 킥보드를 운전하고 가다가 사람하고 부딪혔는데 사람이 상해를 입었다, 부상을 입었다, 보험이 가입되지 않으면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네요.
맞습니다.
조금 전에 전동 킥보드로 인해서 사고 났을 경우에 합의를 하면 형사처벌을 받지 않는다고 그랬는데 모든 경우에 다 형사처벌을 받지 않는가요?
네. 네.
아니면 일정 사안의 경우에는 합의했더라도 형사처벌을 받게 되는가요?
자동차와 똑같이 보면 됩니다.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의 12대 중과실인 경우는 합의를 하더라도 처벌을 할 수 있게 돼 있는데 전동 킥보드도 똑같습니다.
네, 그 12대 중과실이라는 게 예를 들면 뭐 음주운전이나 무면허운전, 보도침범 뭐 이런 것들이죠.
예, 맞습니다. 전동 킥보드로 무면허로 운전하다가 사고가 난 경우에 합의와 관계없이 처벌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요. 만약에 전동 킥보드를 타고 가다가 소위 말하는 뺑소니 사고가 발생하면 중하게 처벌을 받는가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원동기 장치 자전거도 자동차와 같이 보기 때문에 뺑소니 사고도 가중처벌받게 됩니다.
또 그리고 이제 술에 만취해서 전동 킥보드를 타고 왔다가 사고를 냈다.
네.
이것도 지금 우리 소위 말하는 특가법이라고 하죠. 거기에 보면 중하게 처벌을 하도록 돼 있는데 전동 킥보드도 마찬가지인가요?
예. 예. 맞습니다. 술을 많이 마셔 음주로 정상적인 운전이 곤란한 경우에 전동 킥보드를 운전한 경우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에 따른 가중처벌까지 받을 수 있고, 최근 대법원에서도 이러한 취지를 명확히 하는 판결도 선고되었습니다.
아, 대법원에서도 이런 판례가 나왔군요.
네, 맞습니다.
네. 그 전동 킥보드를 몰고서 뭐 요즘에 보면 보도로 많이 다니지 않습니까?
네. 네.
이 보도로 다니는 게 괜찮은 건가요?
원칙적으로 안 됩니다.
아, 그럼 어디로 다녀야 되는 거죠?
자전거와 같이 자전거 도로로 다녀야 됩니다.
아, 그럼 자전거 도로가 없으면은 일반 도로를 다녀도 괜찮은 건가요?
일반 도로의 오른쪽으로 다녀야 되고 인도로 다녀서는 안 됩니다. 인도의 경우에 안전표지로 자전거 통행이 허용되는 경우에만 인도로 다닐 수 있습니다.
아, 전동 킥보드는 기본적으로는 자전거 도로로 다녀야 되고, 자전거 도로가 없는 경우에는 일반 도로의 우측으로 다니고, 그 다음에 보도의 경우에는 자전거가 다닐 수 있다는 표시가 있는 그런 경우에만 보도로 다닐 수 있다.
맞습니다. 우측, 예. 맞습니다. 예, 만약에 허용되지 않는 인도로 가다가 사람과 충돌한 경우에, 물건을 부순 경우에는 또 12대 중과실이 되기 때문에 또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 전동 킥보드 관련해서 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내용이 있나요?
네, 자전거와 달리 그 헬멧을 쓰지 않고 전동 킥보드를 이용하면 2만 원의 범칙금이 있을 수 있고, 두 명이 같이 탑승하면 4만 원의 범칙금이 부과될 수도 있습니다.
네, 오늘은 요즘 문제가 되고 있는 전동 킥보드 관련 교통사고 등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법률적으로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전동 킥보드로 교통사고가 난 경우에는 가해자든 피해자든 전문가로부터 조언받기를 권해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번 영상에서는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